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조국혁신당은 쇄빙선이고 예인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해는 떠올랐지만 대한민국은 아직 내란 중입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은 계엄은 야당 경고라는 궤변을 늘어놓고 법꾸라지 기술로 탄핵과 수사를 방해하고 끝까지 싸우겠다며 이 차 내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내란 공범 국민의힘은 국회 자체를 붕괴시키려 시도한 윤석열의 내란에 동조함으로써 이미 합헌적 정당으로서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정당 해산을 요구하는 성난 민심을 아직도 모른 채 알량한 정치적 이해득실 계산에 빠져 신속한 탄핵 절차와 수사를 한사코 방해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최상목 등 윤석열 정부 기득관료는 국가 경제 위기에 대한 걱정은 혼자 다 하는 척하면서 위기의 가장 근원인 불확실성을 계속 연장하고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거부권은 적극 행사하고 당연히 해야 할 헌법재판관 임명은 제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경제적 불확실성을 조기에 제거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탄핵과 수사의 신속한 진행을 계속 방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세력의 배양지이자 윤석열 정권 내내 극히 편향적인 수사와 기소권을 행사하여 내란이라는 기형적 암덩이를 키워낸 검찰은 내란과 직접 연관이 없는 것처럼 표정관리를 하며 호시탐탐 기득권력 유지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조국혁신당은 쇄빙선이고 예인선입니다. 내란 종식을 위한 탄핵과 수사를 통한 단죄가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행되도록 가장 앞에서 싸울 것입니다. 헌재가 윤석열 파면을 결정하고 특검이 내란범죄 일당을 모조리 구속 기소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장을 열어갈 정권 교체를 실현할 때까지 조국혁신당은 쇄빙선의 역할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조국혁신당은 탄핵 완수와 동시에 대한민국 대개혁을 위한 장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검찰 개혁을 필두로 군, 경찰은 물론 국정원, 감사원, 기재부 등 권력기관 개혁의 최전선에서 싸울 것입니다. 거대 양당의 기득권 체제를 넘어 국민 주권과 다당제가 실현되는 정치개혁을 위해 쇄빙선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민생과 복지가 튼튼한 사회권 선진국 실현을 위해 망설이는 정부와 보수 정당을 견인하는 예인선이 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차곡차곡 준비를 해왔습니다. 가장 빠르고 선명하게 대한민국 대개혁의 길을 제시하고 가장 앞에서 달려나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의 혁명을 이끈 광장의 국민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대한민국 정의의 민주주의의 보류인 시민사회와 연대하고 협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십이삼 내란의 전 과정에서 대한민국 지배 엘리트의 민낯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들에게는 국가도 국민도 없었습니다. 그들 개인과 집단의 안위와 기득권 유지를 위해서라면 전쟁도 제이의 아이엠에프도 아랑곳하지 않는 게 그들의 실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달랐습니다. 사일구, 오일팔, 육십, 박근혜 촛불혁명은 여의도와 광화문 광장에서 빛의 혁명으로 진화했습니다. 장갑차를 맨몸으로 막고 추운 겨울광장을 민주주의 콘서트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위기를 걱정하고 국민의 고통에 공감하며 망가진 국격을 되살린 것도 이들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처럼 위대한 국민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을 대한민국 대개혁의 초석을 놓는 해로 삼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을 조속히 매듭짓고 권력기관 개혁과 정치개혁, 그리고 사회권 선진국이 실현되는 제칠 공화국 개헌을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함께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